아니야, 치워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항상 사랑하시고 또 독생자를 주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는 사람, 하나님 마음에 합한 믿음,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 말씀을 통해 또 주님의 그 은혜를 구하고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잡아 이끌고 계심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 한 절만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사도행전 13장 22절 본문으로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곡을 만드는 작곡가이자 프로듀서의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곡을 만드는 사람으로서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인가? 바로 내가 만든 이 곡을 연주해 주고 아름답게 잘 표현해서 노래를 불러줄 수 있는 가수를 만날 때가 가장 행복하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 음악, 곡을 넘어서 세상을 만드신 분입니다. 그리고 인간을 창조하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먼저 명확히 할 것은 하나님은 누구든지 주님 앞으로 나오라고 하셨습니다. 목마른 자들도 돈 없이 와서 오라고 초청하고 마실 것을 사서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누구에게나 미치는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또 그 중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다윗과 같은 인물입니다. 우리 본문 사도행전 13장 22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초대왕 이 사울, 또 하나님이 사울을 그냥 미워해서 폐하신 게 아니죠. 사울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불순종한 사울을 폐하시고 이새의 막내 아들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만나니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 성경의 여러 표현 중에 하나님이 인간을 만났을 때 특별히 이 다윗을 만난 이 장면의 이 구절이 참으로 제가 사모하는 구절입니다. 아, 나는 하나님 마음에 맞는 목회를 하고 있는가? 하나님 마음에 맞는 신앙생활을 살아가고 있는가? 너무나도 깊은 주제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왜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을까? 다윗은 장손도 아니고 특별히 유명한 어떤 업적이나 공을 세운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앞서 서두에 이야기했듯이 작곡가가, 곡을 만드는 작곡가가 자신의 곡을 아름답게 표현해 줄 가수를 만나면 행복하듯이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만나면 좋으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아멘. 우리가 주님의 기쁨이 되기 원한다고 찬양을 부릅니다. 신앙생활을 거꾸로 하시는 분들, 전 올바르지 않고 건강하지 않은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하나님을 내 기분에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을 내 마음에 맞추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게 아니라 주님이 나의 기쁨이 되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목적, 바램, 소원, 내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 그대로 이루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내가 원하는 대로만 해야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의 기도고 성도의 자세라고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저런 분이다 하나님에 대해 정의를 내리고 자신의 기대나 바램을 이루어주시는 분으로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섬기려 한다면 이것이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다, 즉 여호와 하나님이다 하고 우상 숭배한 것과 다른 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 마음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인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십니까? 저와 여러분 하나님에 맞는 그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실 때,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실 때 다윗을 만났던 것처럼 바로 그 마음에 합하다고 하실까? 지금 나의 말이, 지금 나의 행위가 하나님 마음에 합하다고 하실까? 우리가 좀 이 크리스찬으로서, 성숙한 크리스찬 공동체로서 이런 생각을 좀 가져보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제가 종종 질문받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목사님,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사람에게 축복하실까요? 사실 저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축복받는 인물들을 묵상하다가 제가 답을 찾은 게 있습니다. 수많은 인물들과 수많은 말씀 속에 있지만 한 구절만 보겠습니다. 창세기 28장 3절로 4절 말씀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어 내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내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내가 거류하는 땅을 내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 축복받을 사람이 누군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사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을 하나님은 축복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문, 주기도문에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한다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축복받는 것이 목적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말씀을 이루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나 혼자 잘 먹고 잘 되고 잘 살고 끝나버릴 것이면 하나님의 축복이 무슨 역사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축복은 번성하고 흘러나가서 생명을 살리는 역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축복받아서 내가 꿈꾸는 그 일, 내가 목적하는 일을 이루고자 하니 뭐가 좀 맞지 않는 겁니다. 성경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쓰신 사람들, 축복하신 사람들의 공통점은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축복받은 사람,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받은 사람, 하나님이 쓰신 사람들, 과연 모든 사람들의 공통점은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었다는 사실 여러분 잊지 않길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우리의 신앙과 생활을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 성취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임할 줄 믿습니다.
저는 기독교의 영성이 이 세 가지 단어로 설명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다른 표현도 가능하죠. 근데 기독교 영성이야말로 비움, 채움, 나눔, 이 세 가지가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첫 번째가 비움입니다. 내 것을 비우는 겁니다. 정욕적인 세상적인 것을 비울 줄 아는 겁니다. 어떤 그릇에도 다른 것이 가득 차 있으면 새로운 것을 담을 수 없습니다. 비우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비웠으면 채워야 합니다. 채움. 무엇으로 채울 거냐가 중요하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야 됩니다. 말씀으로 채워야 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야 합니다. 그리고 채워서 뭐 할 거냐? 나눠주는 겁니다. 나눔. 저는 이것이야말로 우리 기독교 신앙의, 기독교 영성의 핵심이라고 믿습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비움, 채움, 나눔. 올 2021년 한 해 우리 교회 가운데 이 비움과 채움과 나눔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용해서, 저는 이용한다고 표현하는데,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뜻을 이루고자 어떤 내 억눌린 욕망을 이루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만나면 주님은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만나실 때 정말 기뻐하시길 원합니다. 그러한 성도, 그러한 교회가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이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렵고 힘든 시대라고 하지만 정말 비관적인 예상들만 있는 이 세상이지만 하나님의 축복받은 그 한 사람을 통해 민족이 살아나고 공동체가 살아나고 가문이 변화될 것입니다. 그 한 사람, 하나님이 능력 베푸셔서 사용하실 그 한 사람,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 찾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믿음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서 저와 여러분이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누굽니까? 하나님이 만나서 기뻐하신 사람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입니다. 하나님, 올 한 해 나의 소원, 나의 목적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뜻을 이루려 하거나 어떤 세상의 업적이나 세상의 것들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2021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달라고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은혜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올 2021년 이제 1월도 중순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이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불구하고 이겨내고 승리하고 번성하는 하나님의 축복된 역사들이 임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이 만나서 기뻐하신 사람이 누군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로 하여금 우리 2021년의 간절한 소원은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지역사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한 영혼이 변화될 때 온 천하가 변화되고 아버지 나라와 민족이 변화되는 역사도 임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 성도님들께 은혜에 은혜를 더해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주님께 감사 찬양 존귀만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